여기 버스 중에 어, 산타 복장을 한 아저씨가 버스를 운전하시는 거 본 적 있어?
아니요. 아니요.
아, 못 봤어?
네.
아, 차 안에 뭐 이렇게 불빛도 막 달려 있고 뭐 그런 버스 있다 그랬는데 혹시 보셨습니까?
불빛 달린 거는 못 봤는데요.
안녕하십니까? 예, 예, 저희 엠비씨에서 왔는데요.
야.
그 요 근처에 산타복 입고 아, 보셨어요?
입고 아까 내가 봤어. 야.
아, 예.
산타복은 입고 운전석에 그 이거 딱 제끼고 올라가는 걸 앉는 건 내가 봤지.
아, 아, 그 몇 번 버스든가?
사칠인가 그래.
사칠이. 아, 아까 보셨네.
예, 예.
온다, 온다, 온다.
예, 마을버스 처음에 부산에서 할 때 우연히 버스를 탔는데 크리스마스 장식이 된 차를 봤어요.
네.
그래갖고 나도 나중에 이제 시내버스 가갖고 내 차를 하게 되면은 나도 언젠가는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음, 음.
그래갖고 하게 됐습니다.
이게 불이 들어와야 되니까.
예, 그 차량이니까 내 차가 아니니까 일단 건전지 쪽으로 해갖고 요 끄고 켜고
예, 예. 예, 이거 한번 보여. 아,
요거 요것도 요 자체 안에 수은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 갖고 요것도 어제 구매해 갖고 달아난 거예요.
아, 어제.
아무래도 이걸 달아놓게 되면은 내가 난폭 운전도 못하고 솔직히 예, 눈에 띄고 또 애들도 많이 타고 하니까 어, 저는 그냥 뭐 제가 좋아서 예, 했습니다.
이게 눈에 띄니까.
아, 귀여워요. 대박. 아, 저번에 한번 빨간색으로 된 거 한번 봤었어요.
언제 아, 한번 봤어요.
네, 불빛 켜진 거 오늘 처음 봐요.
아,
귀여워요. <laughs> 네, 귀여워요.
아저씨가? 아,
어, 벌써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요.
아, 뭐라?
<laughs> 기분은 진짜 좋아요.
진짜 좋아?
응.
어,
뭔가 학교에서 찌질다가 딱 보니까 어, 뭐지? 하면서.
아이고, 너무 좋네. 기분이 좀, 예.
너무 좋아해요. 어,
이 분위기가 딱 틀려. 이게 마음이 뭘까, 말로 기쁠까? <laughs> 좋게.
아, 아, 기분이 좋고, 어,
예, 예.
You know, in in Korea, Christmas is December twenty-fifth. In my country, Christmas is from September first. So when I got in, suddenly I got to remember my family. I have to send picture, and then I have to say, maybe later I have to say I'm sorry because again, I could not um, be with them. So this one, I really, uh, I really want to thank uh, the driver.
뭐 하여튼 울산 시내버스 될 수 있으면 좀 이용 많이 해주시고 뭐 하여튼 많이 이용해 주세요. <laughs> 내가 말 주변이 없어갖고.